네, 안녕하세요. 빌리어네어입니다. 네, 오늘도 간단하게 비트코인 차트 보고 코인 all-time high 관련해서 좀 시세 살펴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좀 단기적으로 반등해줘서 36,000불 정도 올라와 있는데 36,000불은 의미 있는 가격이에요. 왜냐면 이 추세선을 두 개를 뚫었어요. 피보나치를 하나 지금 1.618 라인을 돌파해주고 요 추세선이 3만 지금 한 5,100달러 정도 되는데 뚫고 올라와져 있어요. 볼린저 밴드 지금 상단까지는 아직 좀 이격이 있고 중간 부분을 좀 넘어섰고요. 지금은 50일 이동평균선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음 저항선인 이 50일 이동평균선인 38,000불, 좀 시간이 지나면서 내려오겠죠? 그러면 37,000불 중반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확실히 상승장으로 돌아서려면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200일 이동평균선 위로 안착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게 지금은 43,000불 정도 되고 요 추세선 위는 42,000불 좀 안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7월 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죠. 그러면은 요 추세선 따라서 상승한다고 쳤을 때, 요 추세선 따라서 상승한다고 쳤을 때, 그러면은 적어도 200일이 지금 요쯤에서 만나겠죠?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200일 본개수를 세보면 한 요 정도 되네요. 그리고 그러면은 여기서 마감을 가격대가 그러니까 여기서 만난다 그러면 이동평균선이 이렇게 여기보다는 살짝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동평균선이 요렇게 지금 흘러갈 거고, 그러면은 요거 지울게요. 네. 그러면은 이동평균선은 여기서 살짝 낮아집니다. 요 각도를 유지 못해요. 왜냐면 200일이 여기서부터 지금 올라오다가, 네, 여기서 가격이 비트코인이 올라온다는 전제하에 요거지, 만약에 비트코인이 이쯤에서 머문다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이렇게 비트코인 가격에 따라서 이 이동평균선의 기울기가, 순간 기울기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 추세선 따라서 베스트 시나리오대로 올라왔을 때 7월 말쯤이면은 7월 중순에서 말쯤에 200일 이동평균선과 만나게 됩니다. 그때 돌파를 해줘야 된다. 그래서 7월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7월 말에 돌파를 못하고 한번 이제 200일 이동평균선 맞고 떨어지더라도, 왜냐면 이게 강력한 지지선이었다가 이제는 저항선이 된 겁니다. 그래서 8월 안에, 적어도 8월 안에는 최소한 돌파를 해줘야지 상승장 기조를 그대로 유지하고 달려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서 200일 이동평균선 못 맞고 뚫고 내려오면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시 비트코인은 가격 하방에 압력이 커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다시 상승 흐름은 무효화되고, 그리고 장기적인 뭐 그런 하락 채널로 접어든 다음에 요 검은색 추세선 맞았을 때 조금씩 우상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worst 시나리오로 가지 않기 위해선, 그게 제1 시나리오였죠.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7월에 적어도 요 추세선 따라서 올라가면서 7월 중순이나 말쯤에 50일 뚫고 올라갔을 때 200일과 만났을 때 뚫고 올라가야지, 적어도 50일이 뭐 지금 8월 달에 한 5만 불 근처에 있다고 치면은 50일이 지금 봉개수를 세볼게요. 그러면은 딱 오늘 가격이네요. 그러면은 봉의 기울기가 요렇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급격하게 올라가진 않고 요 순간 기울기대로 올라가니까 요렇게 될 그림이 확률이 높아요. 요렇게 요 기울기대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원하는 시나리오대로 50일은 돌려 세우고 200일은 그대로 상승 기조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올라가고, 그렇게 되면은 적어도 9월이나 9월 말쯤, 10월쯤 50일과 다시 200일이 골든 크로스가 날 겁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면은 연말 또 내년 초까지는 불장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 관점은 그러면 double top 모양인 2013년도에 상승장 흐름과 비슷한 흐름으로 이뤄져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흐름이 매우 좋고 주말에도 크게 좀 가격 하락이 없다면은 이 상승 추세선 올라타서 좀 상승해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단기적으로 일단은 하락 국면은 어느 정도 호황 상태 일단락하지 않았나. 단기적으로 바닥은 어느 정도 요때 지금 보면은 1월달 저가에서 가격 방어를 어느 정도 해주고 올라서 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와이코프 패턴이라고 해서 유튜버들 또는 인터넷에서 코인판이나 뭐 차트들 많이 돌아다니고 있는데, 와이코프 패턴도 패턴이지만 그 2013년도랑 좀 더 비슷하게 흘러갈 것 같고, 엘리엇 파동도 보면은 1파, 2파, 3파, 4파, 5파로 해서 기존 전 고점 뚫고 크게 봤을 때는 위로 상승해주지 않을까. 제가 계속 여기서 시즌 종료가 아닐 거다라고 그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 상승이 얼마 없었어요. 기관들이나 이렇게 자금 그 평균 매입 단가 대비해서 가격 상승이 없었는데 여기서 끝내기에는 너무 이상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하지만 이상한 것도 여기서는 이제 현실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모든 건 확률론적인 거죠. 그래서 전반전 시즌 종료 있고 그 다음에 후반전이 시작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100% 상승장으로 돌입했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7, 8월 좀 더 지켜보고 42,000불 뜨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그렇다면은 우리는 여기서 어떤 코인을 사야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높아야 돼요. 첫 번째, 거래량이 높은 코인들을 사셔야 되고, 그 코인은 대표적으로 뭐 리플, 비트코인, ethereum 뭐 등이 있겠죠. 그리고 상위 업비트 눌러보셔서 거래량 10위 안에 드는 거를 좀 사셨으면 좋겠고, 김치코인들 지금 막 펌핑이 일어나고 있어요. 아인슈타인이움 같은 경우는 저점 찍고 거의 20배가 올랐어요. 근데 그거는 도박과 다름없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투자를 하시려거든 자신의 전체 시대에서 5% 미만으로 투자를 하시고, 김치코인 이렇게 막 올라가는 말에 올라타는 거는 제가 비추천드리지만 단타를 쳐야겠다, 그리고 김치코인에 좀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체 시대에서 10% 미만으로 투자를 하시고 운영을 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네, 메이저 코인을 들고 있어야 된다. 상위 시총 10위 안에 랭크되어 있는 거를 될 수 있으면 들고 있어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뭐 헥스 이런 코인은 제외해야겠죠. USD도 이제 제외를 해야 되겠고, 도지도 전 별로 좋게 안 생각을 해서 제가 굳이 뽑는다면 비트, 이더, 뭐 바이낸스, 카다노, XRP, 폴카닷, 유니스왑, 비캐시, 라이트코인, 뭐 솔라나, 체인링크, 폴리곤, 세타, 뭐 스텔라 괜찮습니다. ethereum 클래식도 좋아요. 비체인도 좋고, 트론은 약간 요즘에는 제가 이제 중국 코인을 좀 싫어하기 시작해서 네, 파일코인, 트론 다른 코인들보다 뭐 괜찮습니다. 요 정도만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뭐 알고랜드도 괜찮고요. 네. 요 정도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최대한 좀 더 보수적으로 보면은 비트코인, ethereum, 그 다음에 카르다노, xrp, 뭐 폴카닷, 바이낸스 코인 정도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런 코인들 중에 봤을 때 좀 전고점과 멀리 있는 게 있어요. XRP도 저는 좀 SEC 좀 이슈가 일단락 되고 코인베스트 재리스팅 되면은 전고점은 그냥 우습게 돌파할 거라고 생각이 돼서 XRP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도 중국 코인이지만 전고점과 많이 떨어졌고 사토시 차트 기준으로 거의 바닥이기 때문에 비캐시 그리고 라이트코인도 좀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보면은 세타는 좀 많이 올라서 약간은 건들기 조금 그런 것 같고, 솔라나도 제가 몇 달 전부터 좋다고 괜찮게 보는 코인 중에 알고랜드랑 2월 달부터 말씀드렸는데 2월 대비 거의 한 5배 오른 것 같아요. 네, 솔라나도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된 코인이죠. 뭐 스텔라, 또 ethereum 클래식도 좋게 보고 있어요. 거래량이 특히 높은 코인 중에 하나라서 ethereum 클래식도 좋게 보고 있고, 이오스도 안 걸리는 코인이지만 순위가 계속해서 내려가고는 있지만 이오스도 최근에 큰 호재가 있었죠. 거래소 크게 관련된 호재가 있었는데 이오스도 한번 터트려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보시면서 all-time high 관련해서 좀, 그리고 사토시 차트 바닥인 것 중에서 또 상위에 랭크되어 있는 코인들을 좀 주시하시면서 좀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한 5가지 내지 3가지 코인에 분산 투자하시다가 어느 한 개가 먼저 쏘면은 그 코인에 뭐 20, 30% 매도하시고 아직 오르지 않은 코인들 교차 매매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ethereum 클래식 같은 경우가 오늘 33% 정도 올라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매도를 하고 XRP 추가 매수하는 것도 하나의 수익률 극대화시키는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가격이 어느 정도 많이 올라주면은 항상 제가 강조드리죠. 현금 비중은 조금씩 챙겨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하락장 때 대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금요일 때까지 좀 상승을 많이 해주면은 금요일 때 요즘에는 주말 하락이 국룰이라고 하죠. 금요일 이후에 좀 조정 장세가 나올 수도 있겠죠. 목요일, 금요일까지 어느 정도 상승하냐에 따라서. 그래서 그런 거 좀 유의하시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일단은 확률론적으로는 7월 달까지는 우상향해서 200일과 50일 어떻게 돌파하는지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강하게 상승 돌파해준다면은 저희 불장의 사이클 종료 신호는 아직 덜 끝난 거다. 전반전은 비록 alt 기준으로 보고 마이너스 60% 70% 났기 때문에 전반전은 끝이 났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도 후반전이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돌파를 못하고 쭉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인다면 적어도 1년 이상은 밑에서 저점을 조금씩 조금씩 높여가는 좀 지루한 장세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은 이제 오늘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채널 알림 설정 버튼 눌러주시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이 광고 시청까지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빌리어네어였습니다.